바로 알아야 할 거듭남의 본질. 3장 거듭남이 아닌 것들. 1. 거듭남은 본성 자체의 파괴가 아닙니다. 거듭남은 영혼이 이전부터 가지고 있던 실체나 기능적 구조물들을 아예 제거하거나 없애버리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아담이 범죄하였을 때에 그의 영혼의 실체가 부패하였고 그래서 그가 새롭게 될 때 그 영혼의 실체가 바뀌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죄는 영혼의 본체가 아니라 그 올곧음을 제거해버린 것입니다. 그러므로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것은 그 사람의 영혼에 새로운 기능적 구조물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단지 이전에 있던 기능적 구조물에 새로운 성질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나병을 치료한다는 것은 그 신체의 피부 조직을 없애버리는 것이 아니라 단지 그 피부에 있는 질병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물론 인간의 부패함의 극심함을 고려할 때 이러한 새로운 습관들에 의하여 영혼이 너무나도 엄청나게 변화되어서 마치 새로운 영혼, 새로운 이해력, 새로운 의지가 생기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바탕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그 바탕 위에 있던 이전의 특징들을 제거해버리고 그 위에 새로운 특징들을 새기는 것입니다. 즉 인간의 본성은 보존되면서 그 본성에 부패한 것이 축출되는 것입니다. 비록 금과 불길이 서로 뒤섞여서 불의 속성이 금의 모든 부분 속에 흡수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금의 실체가 파괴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 금은 유연하게 되어서 예술가가 만들고자 하는 형태를 더욱 쉽게 만들 수 있게 되지만 금은 여전히 금인 것입니다. 거듭남이란 촛대를 부숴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 촛대 위에 새로운 초를 세우는 것입니다. 의지를 파괴하는 것이 아니라 의지의 새로운 성향을 불어넣는 것입니다. 그것은 새로운 화음을 만들기 위하여 악기의 줄들을 모두 새 것으로 바꾸는 것과 같습니다. 높아진 것을 낮추고 영혼의 교만을 겸비하게 하여 영혼 속에 오직 주님만을 높이는 것입니다. 또한 거듭남이란 인간의 근본적인 본성과 이성 그리고 이해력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올곧아지는 것입니다. 목재로 조각을 하는 사람이 나무의 혹이나 까칠까칠한 껍질을 모두 제거해버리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다듬고 활용하여 그것으로 사람의 모양을 조각할 때 나무의 실체는 그대로 남아있기 마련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이해력과 의지 속에 있는 거칠어진 조각들을 깎아내십니다. 그래서 그 위에 하나님의 형상을 새겨 넣으십니다. 여전히 그 사람은 그대로입니다. 그러나 그 변화가 너무 엄청나서 그 영혼이 전혀 다르게 보입니다. 이전에 작용하던 원리와는 완전히 다른 새로운 종류의 은혜로서 변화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새 창조를 하나의 부활이라고 부릅니다. 우리의 구세주께서는 이전과 동일한 몸으로 부활하셨습니다. 그러나 새로운 성질이 그 몸에 부여되었습니다.
그것은 마치 그리스도께서 변화산에서 변형되실 때에 그의 신성이나 인성이 변화된 것이 아니라 그 두 본성은 모두 그대로 남아있었지만 변형이 있었던 것과도 같습니다. 그 신성에 의하여 영광스럽도록 밝은 빛이 주님의 인성 위에 비춰졌습니다. 이전에는 그 인성에 이러한 참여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영혼의 본체와 기능적 구조물들이 여전히 남아있을지라도 새로운 종류의 빛이 쏟아 부어짐으로써 다른 성질들이 심긴 것입니다. 이것은 사도 바울이 사망의 몸을 따라서 행동하면서 그것을 원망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여전히 동일한 몸을 가진 자로서 새로운 기질을 가지게 된 것과도 같습니다. 부패한 상태에 있는 아담은 순전한 상태에 지니고 있었던 실체를 기능하게 하는 것과 같은 구조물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기능적 구조물 안에 담겨있던 그를 하나님께 용납될 수 있게 했던 힘, 덕, 그리고 형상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능력의 측면에서 볼 때 완전히 폐지되어 버렸습니다. 마치 모세의 지팡이가 뱀으로 바뀌었던 것처럼 혹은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물이 포도주로 바뀌었던 것처럼 우리의 그 실제적 형상을 잃어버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본성이 파괴되는 것이 아니라 기품이 더해지는 것입니다. 또한 그것은 황폐해지는 대신에 풍부해지며 일소되는 대신에 오히려 개조되는 것입니다. 2. 영혼의 활동은 여전합니다. 거듭남은 영혼의 본질적인 활동에서의 변화가 아닙니다. 여전히 하나의 활동입니다. 영혼의 활동에 있어서 거듭남 전후에 그 본체와 본질이 동일한 것처럼 그 영혼의 열정과 정서의 정도도 여전히 동일합니다. 차이가 있다면 열정과 정서의 대상에 있어서 그러합니다. 활동이라고 하는 것은 그 활동 자체만으로는 동일하더라도 그 활동들이 지향하고 있는 다양한 대상들에 따라서 서로 구별이 됩니다. 사람의 본성 안에 칭찬할 만한 성질이 있다면, 그리고 중보자의 중재에 의하여 사람 안에 남게 된 것이 있다면 그 어떠한 것이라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단지 그 원리와 목적, 그리고 회복된 성질들에 의하여 일어나는 활동의 대상들이 변하는 것입니다. 새롭게 된 사람의 행동과 자연인의 행동은 둘 다 활동이라는 측면에서는 동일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과 사람을 사랑하고 사람을 두려워하는 것은 사랑하고 두려워한다는 영혼의 활동의 면에서는 모두 동일합니다. 즉 영혼의 동일한 활동이 있고 동일한 실제가 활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활동의 대상은 서로 다릅니다. 새롭게 된 사람의 영혼의 활동의 대상은 초자연적이지만 자연인의 대상은 자연적입니다. 어떤 사람이 동쪽으로 가든지 서쪽으로 가든지 그것은 신체의 활동이라는 면에서는 동일합니다. 그러나 그 활동은 어디로 가고 있느냐라는 방향의 면에서는 서로 완전히 반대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말을 하든지 혹은 사람을 숭배하는 말을 하든지 모두 똑같은 혀를 가지고 그렇게 행합니다. 그러나 그 대상에 있어서는 천냥지차가 납니다. 그것이 정세의 본질이라는 측면에서는 여전히 동일하지만 말입니다.
사람들의 정서가 모두 부패되어 있더라도 그 정서가 지향하고 있는 대상은 차이가 있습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생각이 깊은 사람이라고 한다면 은혜를 받고 새롭게 된다고 해서 이러한 기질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깊이 생각하는 기질로서 하나님을 깊이 묵상하게 됩니다. 그 사람의 기질은 변하지 않고 단지 그의 묵상의 대상으로서 새로운 것이 부여된 것입니다. 만일 어떤 사람이 열정적이고 진지하다면 은혜로서 이러한 열기가 제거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열기가 하나님을 섬기는 열정으로 바뀌게 됩니다. 바울은 적극적인 기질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이러한 본성과 기질은 은혜를 받은 후에 사라진 것이 아니라 옳은 방향으로 물꼬가 트여서 옳은 대상을 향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핍박하는 일에 어느 누구보다도 앞장섰던 것처럼 은혜 받은 이후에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덕을 세우는 일에 앞장섰습니다. 그의 수고는 그가 가지고 있던 기질에서 나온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서로 다른 원리가 그 기질 속에서 작용하여 다른 대상을 향하게 된 것입니다. 사람을 태우고 길을 가는 말은 그 말을 탄 사람이 어느 방향으로 가게 하느냐에 따라서 다른 길을 가게 됩니다. 다윗의 시적 상상력은 이 새로운 원리에 의하여 변화되지 않았더라면 허영 가운데서 헛된 일을 어리석은 사랑의 노래를 새로 생긴 연인을 찬양하는 데 쏟아부어졌을 것이지만 이제 하나님을 찬양하고 연주하는 데 활용되었습니다. 그의 시적 상상력이 사라지지 않았기에 정서들의 실체와 본질 그리고 그것들로 말미암은 활동은 여전합니다. 그러나 새로운 원리로 인하여 분노가 열정으로 변화되고 슬픔이 회개로 바뀌게 되며 두려움이 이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되고 세속적인 사랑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바뀝니다. 이러한 모든 것이 활동들의 새로운 기질들을 공급하는 전혀 새로운 원리에 의한 것입니다. 3. 동면에서 깨어나는 것은 새 생명이 아닙니다. 거듭남은 자연적 본성 속에 지금까지 나쁜 습관으로 억압되어서 깊이 감추어져 있던 어떠한 훌륭한 원리가 흥기하거나 각성된 것이 아닙니다. 옥수수 씨앗의 눈이 그 씨앗 속에 감춰져 있다가 눈을 떠서 자라게 되면 여전히 옥수수를 맺게 됩니다. 거듭남은 본성 속에 이미 새겨져 있던 그 무엇을 끌어내어 다듬는 것도 아니고 잠자고 있는 사람을 깨우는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죽어있는 사람을 부활시키는 것이며 무에서 사람이 창조되었던 것과 같은 새로운 창조인 것입니다. 그것은 이전의 원리들을 흔들어서 깨우거나 그것들을 새롭게 자극시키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꺼져버렸다고 생각했던 등불의 심지 속에 아직 불씨가 살아남아 있어서 다시 일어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혹은 불이 타다가 꺼졌다고 생각했던 가지에 다시 불이 붙을 수도 있습니다. 또는 몸속으로 더욱 깊이 침잠해 들어간 생명이 그 동물들이 겨울잠을 자는 동안에 여전히 남아있다가 봄날의 따스한 햇살에 의하여 깨어날 때 겉으로는 다시 살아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인간의 본성 속에는 어떠한 종류의 도덕적 덕성의 불꽃이 있습니다. 그것이 좋은 교육 여건에서 자라게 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본성 속에 있는 이러한 기초가 훈련을 통하여 깨어나고 반복되는 활용과 연습을 통하여 완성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 속에는 한 톨의 은혜도 없습니다. 오직 죄의 씨앗만 있을 뿐입니다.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로마서 7장 18절. 내 안에 선한 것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나의 육신에서 말미암은 것이 아닙니다. 나의 본성에 뿌려져 있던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심긴 새로운 원리에서 말미암은 것입니다. 그 새로운 원리 속에 모든 은혜가 배아적으로 들어있습니다. 거듭남이란 새로운 씨앗이 영혼의 토양 속에 뿌려지는 것이며 썩지 아니할 씨가 심겨서 자라나도록 자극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자연인의 상태를 무의식의 상태나 잠자고 있다고 표현하지 않고 죽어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깨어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살아나게 하는 것, 곧 부활이 필요한데 그것이 바로 거듭남입니다. 우리의 구주께서 사탄이 대적하러 왔을 때 그러셨던 것처럼 이 거듭남의 역사에 있어서 우리도 그렇습니다. 요한복음 14장 30절을 보십시오. 이 세상 임금이 오겠습니다. 그러나 저는 내게 관계할 것이 없으니. 이 세상 임금은 그리스도 안에서 무언가를 행할 만한 어떠한 능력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본성 속에 남아있는 잿더미 속에서 무언가를 찾으려고 갈퀴질하면서 긁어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그 안에서 불을 붙이기에 충분한 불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나 성령께서는 우리 안에서 단지 죽어있는 나무 등걸만을 보실 뿐입니다. 어떤 이들은 인간이 최선을 다해 열망하고 있다는 것과 행복한 것을 혼동하면서 인간 상태에 대하여 스스로 위로하고 있지만 성령께서는 하늘로부터 모든 완전함의 불길을 가지고 오십니다. 거듭날 때에 바로 이 하늘에서 온 불길로서 우리의 마음에 불이 붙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거듭남은 이전에 억압되어 있던 습관들의 좋은 부분들을 새롭게 일깨우는 것이 아니라 그 습관들의 나쁜 것들을 제거해버리는 것입니다. 나쁜 습관들이란 그것들이 인간의 본성을 억누르고 있다기보다는 오히려 그 본성과 동일하며 본성 속에 완전히 통합되어서 그 본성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던 본래의 올곧음과 순수한 상태에서 완전히 다르게 변하도록 만든 것입니다. 4. 본성에 새 옷을 입히는 것과는 다릅니다. 거듭남은 인간의 본성에 무언가가 부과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는 아담에게 어떠한 것을 첨가시킨 것이 아니라 그분은 자신이 새로운 머리요 또한 아담이 되셨습니다. 하나의 머리이면서 또한 공통의 인격을 소유하고 있다는 개념으로 그와 일치한다는 견지에서 그러한 것입니다.
새로운 피조물도 영혼 속에 형성되는 그리스도도 이전의 옛 본성에 첨가되는 그 무엇이 아닙니다. 은혜는 이전에 죽은 등걸에서 자라나는 것이 아닙니다. 예전의 옷이 해져서 새 헝겊으로 꿰매는 것이 아니라 이전 것을 완전히 버리고 새 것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너덕너덕 끼워서 수선하는 것이 아니라 헌 것을 완전히 없애고 새 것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골로새서 3장 9절 10절. 그것은 이전에 있던 것을 치워버리는 것으로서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이전에 없던 전혀 새로운 것이 부여되는 것입니다. 새롭게 색칠해서 이전 것을 감추고 새롭게 보이도록 하는 것도 아니고 옛 담벽에 시멘트를 새롭게 덧입히는 것도 아닙니다. 새로운 피조물이지 수선된 피조물이 아닙니다. 그것은 빛이라고 불리는데 빛은 어둠에 다른 것을 부과하는 것이 아니라 어둠을 쫓아버리는 것입니다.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넣는 것입니다. 무언가가 부과되어 옛 본성이 힘을 얻어 남아있는 것이 아니라 그 옛 본성이 십자가에 못 박힐 뿐 아니라 그것과 관련된 부수적인 것들이 함께 제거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갈라디아서 5장 24절. 사람이 치료될 때 질병의 상태에서 건강함이 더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또는 부활할 때에 생명이 사망에 붙여지는 것도 아닙니다. 질병이 쫓겨나는 것이며 사망이 제거되는 것입니다. 다른 종류의 형상과 습관이 대신 들어가게 됩니다. 새로운 형상을 도입하는 것이 없이 무언가를 더하게 된다면 아무런 도움을 얻지 못합니다. 마치 꽃과 향수를 죽은 시체 위에 뿌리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게 한다고 해서 죽은 시체가 다시 살아나는 것도 아니고 썩는 것을 막는 것도 아닙니다. 피조물 중에 있는 그 어떠한 것도 거듭남에 있어서 출발점이 되지 않습니다. 이전에 있던 그 어떠한 것도 하나의 주체로서 활동할 수 없습니다. 부패된 옛 본성을 쫓아내지 않는다면 자연인 안에 있는 그 어떠한 것도 은혜를 받을 만한 가능성을 지닌 도덕적 주체가 될 수 없습니다. 새로운 피조물이고 새 사람이지 개선된 것이나 새 옷을 갈아입은 사람이라고 불리지 않습니다. 5. 거듭남에 대한 표시가 거듭남은 아닙니다. 거듭남은 외적인 세례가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은 자신이 세례를 받은 것을 거듭난 것으로 생각합니다. 고대인들은 거듭남을 그렇게 표현하기도 하였습니다. 그 중에 어떤 사람은 우리 구주께서 세례받으신 것을 그분의 거듭남으로 표현하였습니다. 그러나 거듭남은 은혜를 제공해 주는 것이 아니라 단지 은혜에 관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외형적 요소인 물이 내적인 생명을 전달할 수는 없습니다. 어떻게 물질적인 물이 물질적인 방식으로 영혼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다는 말입니까? 물이 몸에 부어질 때 혹은 물에 잠길 때 하나님의 영이 은혜로우신 활동으로서 그 사람의 영혼 속에 적용되겠노라는 약속을 증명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만일 세례를 받게 될 때 모든 사람들이 거듭나게 된다면 세례를 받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게 된다고 보아야 하며 결국 성도의 견인의 교리는 거짓이 되어버립니다. 성령께서 그렇게 하고자 하신다면 세례는 거듭남의 은혜가 전달되는 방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영혼에 역사할 때 기계적으로 작용하지 않습니다. 몸에서 흘러나오는 어떠한 체액을 세제로 닦아내는 것처럼 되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마치 주님의 성찬이 영적 양식을 제공받는 성례인 것처럼 세례는 거듭나게 되었다는 것을 나타내는 표로서의 성례이기 때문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영적으로 양식을 공급받을 수 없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아예 그러한 영적 자양분을 공급받아야 할 새로운 피조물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죽은 사람의 입에 가장 맛있는 음식을 넣어준다고 해도 그것은 죽은 사람에게 음식을 제공해 주는 것이 아닙니다. 음식을 받아먹고 그것을 소화해서 영양을 섭취하려면 먼저 생명의 원리가 그 사람 안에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믿음만이 영적 생명의 원리입니다. 그것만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방법을 통하여 영양분을 섭취할 수 있게 하는 원리입니다. 물론 어떤 이들은 선택된 자들이 세례받을 때에 거듭나게 되고 그것이 작용해서 그 후 회심에 이르게 된다고도 합니다. 그러나 영적인 생명으로서의 강력한 원리가 활동하지 않은 채로 그렇게 오랫동안 죽은 것처럼 숨겨져 있다는 것은, 특히 세례받은 이후 회심에 이르기까지 수년 동안이나 그래왔다는 것은 쉽게 이해되지 않습니다.